이춘향이요. 구독.
혹시 되었나요? 네, 이제 그러면은 배정하겠습니다.
아.
예. 어 뭐야? 뭐 짤랑거리고 들어왔는데?
뭐야, 걸, 걸어주셨다. 오천 원.
어, 그 지금
어,
아이고, 너무 오천
후원이 아이고
우와, 우와, 우와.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어, 우와, 또 걸렸다, 또 걸렸다,
우와, 씨발.
아이고,
또 걸렸다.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이거 상차림비 아닙니다. 이거 내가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아이고 어떨 이거는 또 저희가 준비한, 아이고 그럼요.
야, 이거 상금 왜 이렇게 줘? 우와.
저희가 준비한 또 상금이고,
아, 감사합니다. 재밌게 놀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야, 일단 사백만 원이야?
와, 천만 원!
우와.
네, 그리고
뭐야?
우와.
저희가 또 오십만 원 모일 때마다 추가로 좀 소소한 이벤트 있으니까 오늘 다들 시청자분들과 즐겁게, 아, 아닙니다.
아니, 나 공 잘못 센 거 아니지 이거? 잠깐만.
즐겁게 즐겨주시고요.
저 지금 점을
아,
네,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저 금액이면은 그냥 마리오 파티가 아니라 오징어 게임인데?
아니, 게임 십 가능.
야, 이거 오징어 게임 아니야?
<laughs> 십 가능이야.
야, 요시 내 거, 요시 내 거, 요시 내 거.
자, 저 마리오 할게요, 마리오.
야, 로젤리나, 로젤리나.
하겠습니다. 제가 뭐
야, 근데 소연이가 요시 원하니까 좀 뺏고 싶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야, 건들지 마.
요시
요시 내 거, 요시 내 거, 요시 내 거.
슈퍼스타가 되기 위한 모험을 출발해 보시죠.
생각해볼게, 생각해볼게, 생각해볼게.
이거 하면 되죠. 예.
아, 저 남는 거 하겠습니다. 또 동키콩 하겠습니다. 제일 그냥 비호감인 걸로.
야, 동키콩.
<laughs> 그냥 제일 비호감인 거 하겠습니다.
<laughs>
어서와. 요시의 트로피컬 아일랜드.
요시의 마을인가 봐. 나의 나와바리라는 거지.
그러면 요시는 빼자.
오, 예. 너무 멋진
아니, 본인 마을에 사는 건 좀 아니지.
내 나와바리다. 여긴.
소연이 잘해?
슈퍼스타를
야,
소연이 방송 끄고 맨날 연습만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이춘향이 더 잘할 것 같은데?
했어. 소연이 방송 끄고 연습만 했대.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어.
나 롤만 했어, 요즘.
<laughs>
뭐 멜론섬이라고 하네요. 자, 바로 넘기겠습니다.
쌍베다!
<laughs>
<laughs> 순서 맞은 게 딱 쌍베님이네요.
십 일 방송한 쌍베님이다.
네.
어, 이것도 쌍베님인가?
<laughs>
자리 옮기는 거다.
아, 근데 우리 서로, 서로 그래도 조금 가르쳐 주면서 합시다. 이게 너무 모른다고 딱 그 소외시켜버리면.
랑 멀어졌어요.
아니, 그럼 안 한 사람 잘못이지. 돈 앞에서 또 냉정하기 때문에.
멀어졌어요.
해머 브러스의 선물?
헤어 헤이호 레이스.
태엽 헤이어 레이스.
아, 이거!
태엽을 많이 가져서 라이브가 더 멀리 날려주세요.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야?
구, 원. 우와! 우와!
나 진짜 모든 힘을 다했어.
노란색 힘내! 노란색 힘내! 나이스! 초록색 가시고!
와, 내 거 벌써 넣었어?
노란색 힘내! 그렇지! 빨간색 하고! 우와!
와, 누가 뭐야, 누구야?
<laughs> 야, 얼마나 땡긴 거야?
<laughs> 나의 영혼을 모았다!
뭐야, 로마리 고릴라야?
노란색 가! 그렇지!
와!
와, 이거 사람의 피지컬이 아닌데?
노란색이 사기네.
<laughs>
아니, 어떻게 딱인 거지, 저거?
칠?
어? 바로 칠?
여러분, 이거는 윷놀이처럼 막 그런 거 없- 어? 어, 뭐야?
아, 돈이 없어.
씨!
아, 돈을 가져오시라고요, 쌍베님.
네, 돈이 왜 없으셔?
아,
어.
어?
어?
넌, 어!
어? 뭐야, 저거.
뭐야!
투명, 투명 블록은 뭐지?
아, 뭐야!
와.
돈, 육아!
아, 이거 나 이거 살 수 있었는데, 아!
돈을 열심히 벌으셨어야죠.
서순이, 서순이. 야!
아, 이 사람 왜 자꾸 나랑 근데 똑같이 걸리지?
아니, 근데 되게 잘 뜬다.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원하는 녀석에게 스타나 코인을 빼앗아 주지.
하면은. 아, 왜 그래?
아니, 아니, 근데 머리, 머리 견제해야 돼.
나 진짜!
아.
아니, 머리 견제해야 된다고.
<laughs> 아니 근데 혼자 별 있어 견제해야 되는 거 맞아.
맞아. 별 혼자 있어.
와, 나 진짜 괴롭힘 당하는 것 봐.
여섯 칸? 이 맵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어! 야, 돈 내놔! 야, 돈 내놔! 야, 쌍베! 돈 내놔!
아니, 너 왜 자꾸 나 따라해? 똑같이. 그, 그 따라하니까 공지도, 공지도 그 사람들이 가.
아니, 아까 제 돈 뺏어가셨잖아요. 돈 내놓으세요.
이십 원 뺏겼으면 좋겠다.
<laughs> 제발.
아, 까비.
<laughs> 이원 개이득이죠? 이원 개이득이죠?
아,
제발 칠, 제발 칠.
Let's go.
제발!
제발이, 제발이.
그렇지.
오!
어?
돈 다 뺏겼어! <laughs>
에.
아, 여러분들 워프블록 초동역학 위치 전환기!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해본다.
안돼, 이게 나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랑, 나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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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싸, 말싸.
아니 아니야 이러면.
야!
어, 고마워 소연아!
아, 뭐야, 뭐야.
고마워!
야, 이게 왜 안 칸이야?
아니, 여기까지 겨우 왔는데, 이거, 아이. 자, 맵을, 맵을, 맵을 한번 볼게요.
<laughs>
와, 별 완전 멀리 있네.
아님?
아니, 뭐 쌍베님 오늘의 뉴스 보세요? <laughs> 뭘 보면 달라져?
저요?
어, 포 잡는다.
아, 아, 아니,
<laughs> 돈 뺏기나?
와, 보물을 봤는데 대박 사건!
와, 부럽다. 십육 골드?
와!
와.
아니, 이거 나, 아, 아니, 왜, 왜 안 사는 수 있는 거야?
와, 저주주사위를 샀어!
상점에서 삼 원에 파는 거!
이거 저주도 사회네.
상점에서 삼 원에 파는 거 십육 원에 사셨다.
니 맘대로 주사위가 뭐?
아, <laughs> 나 쟤한테 돈 주기 싫어.
완료!
<laughs>
아, 왜? 아, 나 진짜 주사위 고장났어.
아!
아,
아, 나 진짜 왜 이래?
아, 콩팥 뭔데?
꿀꿀!
아이, 뭐 십구 코인이다.
방금, 방금 십 분밖에 안 하네. 어.
와, 물놀이 재밌겠다.
야, 뭐 십구 코인이야.
와! 여러분의 십구 코인이 터집니다! <laughs>
아, 나 진짜 억까 심해.
아니,
와,
<laughs> 또 오늘의
매번,
건너, 건너야 되는 거야.
뉴스 봐.
매번 항상 들여다보시네.
<laughs> 야, 또 운유 본다, 운유 본다.
어.
네, 맞죠.
나
슈퍼스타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자,
내 부시만 골랐다면 나도 먹었는데.
네.
까비.
아니, 내가 너 한 번 이겨줬잖아.
에?
이벤트 컷?
아하하하하.
아까 먹기 전에, 쌍베님 먹기 전에 했었었는데, 아까.
잠깐만, 맵을 한번 봐야겠는데?
<laughs>
취향도 오늘 뉴스 시작됐나요?
<laughs>
아이템? 와, 맞네. 언니 좋은 거 맞네.
와.
어?
<laughs> 알았어, 언니 이제 안 뺏을게.
아, 아 이벤트 판이네. 어.
어?
휴, 다시 돌아왔다, 내 별.
이렇게 되네.
<laughs>
아, 일 대사 미니게임 빡센데.
또 삼 대 일 미니게임이네. 대굴대굴 바위 굴리기.
대굴대굴 바위 굴리기잖아.
이거 뭐야?
해명 쪽은 정상을 하게 달려주세요. 저 바로 컷.
한 명 바로.
간을 각자 가야 돼.
각자, 각자 위로 올라가. 그냥 각자 위로 올라가. 위로 가면 돼. 그냥 다른 조작하지 마.
아! <laughs>
한 명이 희생할게. 내가 희생할게. 아.
동키콩 올라가, 동키콩! 힘내!
도끼공 힘내. 도끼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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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도끼공 고.
예! <laughs>
그거 올라간 거 아니었어?
아, 어.
이게 안 된 거라고?
분하다, 분하다.
야, 이거 내 생각에 이제 이춘향님 견제해야 돼.
아, 그래, 얘들아. 나 좀 그만 견제해.
어.
아야! 어, 뭐야?
그렇지.
안 돼!
아, 이벤트.
아, 쌍베님 잘하셨습니다.
아.
아유, 박수, 박수.
아, 근데 이거는 이춘향님을 내가 견제한 거예요. 괜찮습니다. 이춘향은 이대로 스타를 못 사고 끝날 수도 있어. 왜냐면 이제 두 개야 별이. 강소연 또 이제 확정.
일,
제발 삼 이상은 나오겠지? 제발!
일, 일, 일!
회생했다, 쌍베님.
이벤트 컷.
아니, 내 앞에 있는데, 아!
아니야?
쟤한테 안 뺏기게 쓴다.
오. 우와, 이거 뭐야?
아, 누구 걸 뺏어야 되냐?
이거밖에 없어요. 나 우리 집.
랜덤!
어!
왜 랜덤을 하지?
<laughs>
왜 랜덤을 해?
나이스, 나이스.
와, 드디어 스타 하나를 얻었어요.
랜덤에서 내가 내가 걸렸어.
축하해.
스핀
아,
스핀 스노보드.
스노보드.
아,
이거, 이거 뭐지?
뭐야, 이거?
스피보드. 아, 네, 근데 이거 패드라서
오, 우와, 뭐야, 이거?
오, 믹서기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제발! <laughs> 잘 돈다, 잘 돈다, 잘 돈다, 돌린다, 돌린다.
<laughs> 우와!
와! 돌아! 오, 잘 도는데?
근데 옥자님보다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어, 아,
그렇지.
어, 잘 돌아, 잘 돌아, 잘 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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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까비.
아, 이거 소연이 엄청 잘 돌 것 같은데?
<laughs>
와!
와!
뭐야?
와, 오천사백이 어떻게 되는
거의
강소연 일
거야?
뭐 그냥 인간 믹서기.
안 한다고?
<laughs> 거의 뭐 그냥 인간 믹서기죠?
아니, 소연 언니 얼마나 연습한 거야?
아, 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얼마나 연습한 거야, 이거.
별 먹고?
아, 그래도 별 안 나오면.
원세이 별. 축하해!
네.
아, 네 개는 좀.
아, 이게. 여기,
<laughs> 야, 맛있다.
야, 소연이가 다
여기 어디죠, 도대체?
우와.
먹는다!
<laughs>
아, 뭐야, 소연이 또 일 등 했어?
아, 소연이 lol 연습 안
내가
아,
하고 이것만
말이, 말이 안 되는데.
달고나 잘 주네.
연습했네. 휴방 사유도 사실 lol 때문 아니었네.
아, 이제 그만 이겨야겠다.
나 럭키칸인 줄?
오, 안 돼요. 제발 스타 걸리지 말아줘.
제발 상점.
일, 제발 일, 제발 일, 제발 일.
아니, 상점이라도 가자고! 상점이라도 가자고! <laughs> 상점이라도 가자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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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타!
설마!
제발 스타 주세요! 아! <laughs>
아, 나 왜 동점 됐네, 저거. 오! 보너스?
아, 보너스가 있어요.
제발 나! 제발 나!
아.
이것 봐, 이거 소연이잖아!
일 등 빠지고.
예!
무조건 일 등이네, 이거는. 소연언니 뭐야?
응? 돈을 가장 많이 뺏긴 사람 저요.
아니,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난가?
이거 춘향 언니 아닌가?
아!
와!
뭐, 뭐 아니야?
아! 안 돼! 여기에서 꼴찌가!
한번
마이너스 칸에 그렇게 멈추고도 굴하지 않게 싸우셨군요.
<laughs>
아!
이거, 이거 그 관계, 관계자님 오셔갖고 이제
아! 야!
그렇지!
안 좋네.
아니, 이걸 돈을 뺏기네.
어머.
Nice good.
저, 저거 닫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laughs> 나.
아, 했으면 지금 빼. 아, 야, 못 못 못.
내 돈 그만 뺏어가! 내 돈.
아, 맞네. 아, 했으면 뺐었네.
내.
안 되겠다, 돌리자.
어딜까요?
음.
내가 지금 삼십 개 씹는다. 지금 돈 진짜 많아.
돈 많은데 뭐 솔직히.
내가 돈 많은데 내가 어차피 어차피 얼마보다 똑같잖아.
아니야, 소심어, 소심어. 아니야, 소심어.
예. 자꾸 도와줘.
에. 와!
바보들아! 오히려 저게 안 좋아!
저기 안 걸리면 되는 거잖아. 저기 안 걸리면 돼요, 그냥.
아, 별을 뺏긴다고?
예, 아, 이거 안 걸리면 되는 거야, 그냥 저기.
그쵸, 그쵸. 안 걸리면 되는데 그게 맘대로 안 되니 문제 아닐까요?
없어. 우와!
아싸, 나만 아니면 돼. 그래서 내가 걸지 말랬잖아.
쌍베야 고마워.
그래서 내가 걸지 말랬잖아.
쌍베야 고마워.
이래서 내가 소, 소 걸게 하자니까. 누구,
와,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쌍베님 고마워요.
진짜 큰일 났다.
제가 오늘 교촌 사드릴게요. 허니콤보로다가.
너 맨날 사준다고 안 사주잖아. 저번에도 안 사줬잖아.
저 한우 세트 보내주세요, 소연님.
아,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춘향님은 너무 불쌍해서 하나 드릴게요. <laughs>
같은 팀이야?
나, 나, 나.
아, 오케이, 나이스.
그래 맞고.
B 눌러서 펀치만, 펀치만 날려. 알았지?
터치로 그냥.
알겠죠? 펀치만 연타하시면 돼요.
예, 예, 예. 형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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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펀치만 누르세요. 펀치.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 내가 한 대 맞은 것 같지, 왜?
펀치, 펀치 때리세요. 펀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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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 때리면 안 되지!
아, 제발.
야! 야, 쟤네 서로 아이고,
아니, 저 진짜 강소연 도와주는 거 아니야?
괜찮아.
아.
열심히 눌렀는데 이상하다. 글적글적. <laughs>
왜 이상할까?
진짜 이상하다.
왜, 왜 이상할까?
야, 이거! 야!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잘 가, 얘들아, 잘 가, 얘들아.
와,
오, 춘향 좀 치는데.
아니.
오, 춘향 좀 치는데.
나 집중 중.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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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아, 잘못했다. 아, 옆에서 강아지가 짖잖아 자꾸.
진짜 개, 진짜 개듣기 싫었어, 진짜. 와.
아, 제발 여기서 별 하나만.
와, 뭐야. 수련의 메타 시작.
제발요, 제발.
난가.
아, 솔직히. 와!
아, 여기에서! 아, 여기에서 순위가 또 바뀌었네. 아.
아, 이걸 꼴찌라다.
아.
아. 별 하나만 먹을 수 있었어도.
아.
와, 그럼
와, 오백십만 원.
와, 오백만 원.
와.
오백만 원 벌었다.
아유, 재밌, 재밌었습니다. 뭐 다음번에도 이런 기회 있으면 또 같이 합시다.
네.
좋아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다들 고생했어, 언니들.
안녕.
네네네.
안녕. 빠빠.